구구단 프로젝트 후원은 i 버튼을 눌러주세요.
철옹성을 지키던 한제국의 탑은 끝났어. 이제 패러다임이 바뀐 거야. 지금까지의 탑이 책임감의 시대였다면 이제부터의 탑은 공감의 시대로 접어드는 거지.
읫차! 안녕하세요. 읫차 기획자 안피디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아주 흥미로울 만한 기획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기획명은 사다 9 1 독 9할 9 모일단, 바로 구독구단입니다. 쉽게 줄여 말한다면 구독자의 구단이 되는 거죠. 말 그대로 여러분들의 후원을 통해 만들어지는 레이싱팀입니다. 감사하게도 그동안 CJ라는 큰 회사에서 카레이싱 문화를 만들기 위해 1년에 수십, 수백억 원이라는 많은 돈을 들여서 엄청나게 노력을 해왔습니다. 지난해까지 슈퍼레이스에서 힘차게 달려왔던 여러 팀들 중에 몇몇 팀이 올해에는 서킷 위를 밟지 못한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이거는 즉 앞에 드라마에서 봤듯이 큰 기업이 주체가 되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문화의 주인은 이것을 즐기는 우리가 되어 우리 스스로가 발전시켜야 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의 슈퍼레이스라는 대회는 정착이 되었고 이제는 함께 즐기는 사람들이 자유롭게 문화를 즐기며 유지하고 키워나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생각해봤습니다. 이런 구조라면 어떨까? 여기서 핵심은 머니, 돈입니다. 자, 지금부터 구구단 프로젝트의 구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레이싱팀은 팀을 유지하려면 돈이 필요하고 그 돈을 위해 스폰서를 구해야 하고, 스폰서는 그 레이싱팀에 후원을 하는 목적이 수익을 창출하는 마케팅인데 그 마케팅을 위해 드는 비용은 적지 않고 스포츠 마케팅을 하고 나서의 수익을 생각하면 따라서 조금 더 정확성 있는 마케팅 효과를 필요로 할 것이고, 팬은 그 레이싱팀을 보며 어린 친구들은 꿈을, 어른들은 대리만족을 하기 원하죠. 조금 더 나아가 레이싱 체험뿐만이 아니라 내가 응원하는 팀을 podium, 아니 세계 대회에 나가는 모습을 보고 응원하고 싶은 욕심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 모든 것 사이에 읫차가 있다면 읫차와 팬은 교육 및 대리만족을 충족하는 흥미로운 콘텐츠를 제공하고 팬들에게는 유튜브 조회 수익 및 후원을 받습니다. 읫차와 스폰서는 읫차는 스폰서에게 브랜드 마케팅 및 제품 홍보용 콘텐츠를 제공하고 스폰서는 그에 알맞는 후원금을 제공합니다. 또한 그 기업이 판매하는 제품을 읫차에서 운영하는 판매몰에 등록하여 팬들이 스폰서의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창구를 제공하는 마케팅 요소뿐만 아니라 직접 제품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용되도록 돕습니다. 읫차와 레이싱팀은 읫차는 레이싱팀에게 팬들이 후원하는 후원금을 레이싱팀에 제공하고 레이싱팀에서 이루어지는 스토리와 대회를 콘텐츠로 제작하여 새로운 팬과 스폰서가 생기도록 도우며, 레이싱팀은 읫차에게 전문 출연자 역할을 하며 구독자에게 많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자, 이렇게 구구단 프로젝트는 공감형 모델을 가집니다. 괜찮지 않습니까, 여러분? 같은 공감대를 가지고 있으며 서로가 부담을 줄이고 서로가 서로를 위하는 행복 프로젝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프로젝트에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후원은 이렇습니다. 구독자 후원의 기준 금액은 10만원입니다. 기준이 10만원이라고 꼭 10만원을 내라는 건 아니에요. 더 적은 금액을 하셔도 더 많은 금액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후원은 오른쪽 상단에 i 버튼을 눌러주시거나 게시글에 있는 투네이션 링크를 통해 후원을 해주시면 됩니다. 스폰서 후원은 기업 스폰서와 소상공인 스폰서로 구분됩니다. 메인 스폰서는 구구단 레이싱팀의 메인 이름으로 지정되며 물론 차량의 메인 공간에 스폰서 로고가 배치됩니다. 또한 3개의 바이럴 마케팅용 영상을 제공하며 구구단 프로젝트의 모든 영상에 메인 스폰서 로고가 삽입되며 브랜드 슬로건 또는 제품이 노출됩니다. 또한 모든 영상의 초반 또는 마지막 부분에 스폰서 로고가 노출됩니다. 서브 스폰서에게는 차량의 스폰서 로고가 부착되며 한 개의 바이럴 마케팅 영상이 제공되고 구구단 프로젝트의 영상에 연간 10회 이상 브랜드 슬로건 또는 제품이 노출됩니다. 그리고 모든 영상의 초반 또는 마지막 부분에 스폰서의 로고가 노출되게 되죠. 근데 여기에 소상공인 스폰서가 하나 더 있습니다. 소상공인 스폰서는 약 200만원 정도의 금액을 측정해 봤습니다. 소상공인들에게는 소상공인들의 사업을 도와주는 한 개의 동영상 컨텐츠를 제공하고 모든 영상의 초반 또는 마지막 부분에 스폰서 로고가 노출되게 됩니다. 구구단 프로젝트를 간단히 설명해 드리려고 했는데 내용이 많아서 이렇게 길게 설명을 하게 되었네요. 더 자세한 내용은 콘텐츠를 하나 둘 더 만들어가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구단 프로젝트는 지금 아주 미미하게 시작은 하지만 끝은 창대하리라 생각됩니다. 자, 여러분 함께 하실 마음의 준비가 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할 구독구단의 주인공을 모시겠습니다. 그분은 바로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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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짜잔! 자, 안녕하세요. 아, 나 주는 거야? 아, 이렇게 들고? 자, 안녕하세요. 아, 의수네자동차 김의수입니다. 오래간만에 또 인사를 드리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 또 안PD랑 새로운 프로젝트로 대한민국 모터스포츠계에 한 획을 긋는 좋은 프로젝트로 여러분들하고 다시 찾아뵙게 됐고요. 자, 자세한 내용은 뭐 다 영상을 또 따로 만들면서 다시 할 건데요. 우선은 기본 취지는 이렇습니다. 뭐 스폰서와 팀과 우리 팬 분들의 어떤 이 순환 구조를 기존에 했던 방식, 스폰서는 후원만 하고 그냥 그런 게 아니라 팬들도 그냥 바라보는 게 아니라 이제는 기업과 스포츠 팀과 팬이 함께 만들어가는 스포츠 구단을 만드는 저희들 그 목표죠. 우리 안영호 PD가 기획한 첫 번째 프로젝트의 주인공은 바로 제가 됐고요. 저를 시작으로 2021년도에는 저 말고 또 다른 우리 후배 선수들, 좋은 스타 선수들 발굴해내야 되는 게 또 저의 임무라 저를 시작으로 해서 좀 더 많은 스포츠 스타가 생기길 바랍니다. 저는 2020년 이 팀 여러분들이 후원하는 김의수 그 마음으로 팀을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이 팀은 여러분들의 팀이라고 생각해도 무관하실 것 같고요. 그럼 저는 그 팀을 아주 좋은 성적과 좀 더 재밌고 여러분들하고 좀 더 모터스포츠를 다양하고 즐기롭고 흥미롭게 좋은 영상 만들고 또 가끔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모여서 모임도 하고 뭐 이런 뭔가 재밌는 걸 잘 만들어 갈 테니 여러분들도 많이 후원해 주시고 응원, 올 한해 사랑 꼭 부탁드립니다. 모든 기업들이 힘듭니다. 그 속에서도 저희들은 해 나갈 거니까 여러분 같이 함께 달려나가시죠. 으차!